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쎄타토큰을 보러 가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쎄타토큰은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요일 최저가 65.66K, 최고가 67.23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66.80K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쎄타토큰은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세타는 탈중앙화된 스트리밍을 지원하기 위한 프로젝트로서 사용자들이 P2P 방식으로 컴퓨팅 자원과 대역폭을 공유할 수 있는 탈중앙화된 mainnet을 운영합니다. 세타 네트워크를 통해 스트리밍 플랫폼들은 컨텐츠 전송 비용을 절감함으로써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세타 토큰은 세타 네트워크의 거버넌스 토큰으로 예치의 용도로 사용됩니다. 세타의 멀티 비잔틴 장애 허용 합의 프로세스는 enterprise 검증자 노드들과 수천 개의 레이어 2 커뮤니티 기반 가디언 노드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검증자 노드들은 체인 내 새로운 블록들을 형성하고 가디언 노드들은 악의적이거나 비활성화된 검증자 노드들을 체크하고 블록을 닫는 역할을 합니다. 세타는 데이터를 전달하기 위해 세타 엣지 노드들을 운영하여 네트워크를 형성합니다. 세타는 현재 mainnet 3.0을 출시하고 탈중앙화된 비디오 및 데이터 delivery 네트워크를 위한 엘리트 엣지 노드들을 도입하는 등 꾸준히 사용자들에게 개선된 서비스를 제공해오고 있습니다. 향후 세타는 탈중앙화 데이터 스트리밍, delivery 네트워크, 엣지 네트워크, NFT, DRM 기술 등에 대한 자체 특허를 기반으로 서비스를 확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정리를 돕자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유튜브, 트위치나 아프리카 TV 같은 플랫폼에 블록체인 기술이 더해져 운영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쟁글에서 쎄타토큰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차트 흐름이 지금 나와 있고요. 앞서 설명드렸던 세부 설명들 그리고 토큰 타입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 건 쎄타토큰 상장 거래소와 거래 비율인데요. 쎄타토큰은 80개 거래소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1위가 UEX 17.6%, 2위가 바이낸스 17.3%, 4위가 17.2% 순입니다. 자, 한눈에 보시는 것처럼 뭐 전 세계적으로 골고루 지금 거래가 되고 있지만 이 상위 3개 거래소에 의해서 시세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떻게 해서 수익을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018년도에 상장이 됐고요. 큰 이슈 없이 흘러갔던 코인이 2021년도 코인 상승장 때 이렇게 역사적인 신고가 달성을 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계속적인 우하향 추세를 보였고요. 그러다가 2023년도부터 시작된 이 상승 랠리는 현재까지도 유효한 상태입니다. 특히나 올 초에 이렇게 한 번에 급등이 나오면서 엄청난 급등이 나왔었죠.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분명히 말씀드렸던 게 한번 크게 올라올 것 같다라고 하면서 이때 매수 신호를 한번 드린 적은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충분히 큰 수익을 가져가셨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제부터가 좀 중요한데요. 이 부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최근 움직임은 좀 확대해서 한번 볼 건데요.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 구름대 돌파하면서 큰 급등이 나왔었죠. 제가 이 부분에서 충분히 상승기를 탈 수 있다 분명히 말씀을 좀 드렸었고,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충분히 큰 수익을 가져가셨을 겁니다. 자, 지금이 또 중요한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이렇게 조정 구간을 거쳤고요. 조정 후에 반등 타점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지금 구름대 들어가는 모습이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구름대 돌파된다라고 한다면 전고점 당연히 뚫으면서 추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입니다. 하지만 이 구름대를 맞고 떨어지는 움직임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감안을 했을 때 충분히 몰빵 투자보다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그냥 전 고점들이죠. 이런 전 고점 부분들, 이 전 고점 부분에서 익절가를 잡고 1차, 2차, 3차, 4차, 5차, 6차 이런 식으로 쪼개면서 익절한다면 놓치는 구간 없이 모든 구간에서 수익적인 부분 충분히 다 가져가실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하지만 이 우상향 추세선의 이탈 시 추가 하락 충분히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좀 빠르게 정리하시면서 현금 확보에 놓으실 필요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쎄타토큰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쎄타토큰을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쎄타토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드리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